양말, 양말을 신어야겠네.
좋단다.
양말을 신어야겠네, 양말.
<laughs> 표정 봐.
안 지겨워,
야, 안 지치냐?
오야. 그렇지. 아유, 지겹다.
아,
지겹다, 지겨워, 당신 지겨워. 아유.
밤새 타겠네. 앉아. 그럼 내려가, 글로. 엄마? 이 미끄럼틀이 방에 있으니까 밤에 안 자고 이것만 타서 거실에 빼놨더니 지금 <laughs> 여섯 시 반인데 자라는 잠은 안 자고 무한 뺑뺑이를 돌고 있습니다. 앉아. 아. <laughs> 좋단다.